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좋은 소형 SUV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쉐보레 트랙스 1.4 레더 패키지 LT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5년식에 13만 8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가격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420만 원에 나와져 있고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외관 보시면 조금씩의 붓칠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크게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안개등 보시면 헤드라이트 윗부분은 조금 백화 현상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상태 깔끔하지만 여기 앞쪽에 문콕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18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지만 여기 엠블럼 쪽에는 사용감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에 6대4 폴딩 다 가능하고요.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알맞은 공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상태 훌륭하지만 조금씩의 흠집은 있어요. 이쪽에 살짝 미세한 흠집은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사용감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가 없습니다.
엔진 소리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13만 8,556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지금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왼편에 크루즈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CD 넣는 공간, 미디어 누르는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에어컨 이렇게 4단까지 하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 컵홀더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일단 2015년식에 13만 킬로, 가격적인 부분 420만 원에 잘 나와져 있으니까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